<laughs> 졸려요? 좀 뒤에 히터 좀 꺼주세요. 빵빵하긴 하네요. <clears throat> 안 추워요. 괜찮아요. <laughs> 안 춥잖아요. 오늘 우리 제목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제목 하나, 둘, 셋. 우리 한번 다 같이 한번 맞춰서 한번 읽어봅시다. 하나, 둘, 셋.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 오늘 교회에 어떤 행사가 있는 줄 알아요? 오늘 세례식이 있어요. <laughs> 예?
그게 뭐예요?
오늘 예배 잘 들어보면 아마 알 수 있게 되어질 겁니다. 오늘 세례 받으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얘기를 나눌 거예요. 우리 이제 계속해서 서로는 이거 질문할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가 뭡니까? 그러니까 배웠잖아요. 배운 거 이제 써먹어 봐야죠. 그리스도가 뭐예요? 그리스도. 아는 사람 손. 우리 다운이 그리스도 뭔 뜻입니까? 하나님의 아들. 아깝습니다. 우리 하람이 예수님. 그것도 맞아요.
아니 왜?
아니 왜? 나도 아쉬운데, 예, 제가 원하는 답이 있어요. 제 마음을 읽어보세요. 우리 우진이. 일단 우진이 손 한번 들었어요. 그것도 맞아요. <laughs> 근데 제가 원하는 대답이 아직 안 나왔어요. 네, 우리 하람이 구원자. 그것도 너무 맞죠. <laughs> 기. 우리 가위바위보 해봐. 가위바위보. 우리 우진이가 한번 대답해볼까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우리 목사님이 원하는 대답이 이거였어요. 기름 부음 받은 자. 옛날에는 왕을 선정할 때 우리는 투표하잖아요. 투표 지금. 맞아요. 왕을 선정할 때 머리에 기름을 부어요. 그래서 근데 그 기름 부어서 세워지는 직업이 세 개가 있어. 그게 뭘까요? 하름이. 참선지자 세 개 있다 그랬는데. 뭐야? 참왕, 참제사장. 너무 맞습니다. 요 세 가지가 바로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예요. 그럼 좀 더 유식하게 우리 그리스도가 옛날 말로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 맞죠. 이 그리스도가 옛날 말로, 또 옛날 말이라고 하긴 좀 그렇긴 한데 뭐라고 하냐면 메시아라고 해요. 메시아 알죠? 그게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치면은 메시아인데 저 영어 미국 나라 말로 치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은 메시아라고 표현했고 저 미국 사람들은 그리스도라고 표시한 거예요.
Jesus Christ. 네, Jesus Christ까지 있잖아요. 그래서 기름 부음 받은 자 세 가지 직업이 있는데 그게 바로 아까 하나님이 말했던 것처럼 참 제사장. 혹시 제사장이 한 일까지도 우리 하나님이 얘기할 수 있을까요? 제사장이 뭐 하는 직업이에요? 양 태우는 <laughs> 양을 왜 태울까? 아, 양 불쌍하지 않아요? 양고기 먹어야 되나? 우리 온이 뭐라고요?
양 태워가지고 양고기 먹는.
양 태워, <laughs> 양고기. 이거 목사님 말했 그냥 그대로 반복했는데. 우리 유진이. 네. 아, 맞아요. 근데 그거는 마치 어떤 거냐면 제사장이 <laughs> 제사 지내는 사람이라고 하는 거 똑같아요.
애기
네, 우리 하람이.
양을 아니 하람이라 했잖아.
네, 하람이 말해보세요. 하람이 말해보세요. 네, 말해보세요. 아, 너무 너무 정확한 표현을 했어요. 이 죄 문제를 해결하는 분이 참 제사장. 그리고 우리 참 선지자. 우리 선지자는 어떤 일을 했을까요? <laughs> 제가 돌아보기도 전에 손 들고 있었어요. 우리 다운이.
하나님 길 만드신.
하나님 길을 만드신 분. <laughs> 왜 유진이 틀렸다고 생각해?
길을 열어주신 분.
음? 아, 그것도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다 포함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하시는 그 길을 여신 분이라는 거예요. 아, 목사님의 마음을 맞춰보세요. 아시겠죠? <laughs> 네, 그러면 다운이가 나중에 올라와서 메시지 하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참 왕이 남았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 예, 참왕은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말해.
네, 말해보세요.
사단의 머리를.
<laughs> 예, 네, 맞아요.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분이에요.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우리 다시 한번 반복해 봅시다. 그리스도가 뭐라고요? 메시아고 기름 부음 받은 자. 그 그리스도 안에 세 가지가 있는데 뭐가 있다고요?
참 제사장, 참 선지자, 참 왕.
맞습니다. 이것이요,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인생의 단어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렘넌트들 꼭 그리스도라는 단어 기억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일을 하신 분이 누구예요? 이건 이제 일하는 거잖아. 그죠? 이건 직업이야, 직업. 이걸 하신 사람이 누구냐라는 거죠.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없어요? 아, 우리 전도사님이 훈련을 잘 시켰네요. 그래서 누구라고요? 누구시라고요? 맞아요. 예수가 바로 그리스도라고 하는 겁니다. 꼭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본론입니다.
네.
와, 끝났다.
아직 안 끝났어요. 요거 한번 읽어봅시다. 이거 뭐예요? 피.
못 읽겠어요.
자, 이번에 제가 여러분에게 제가 특별히 우리 우진이, 우리 다온이한테 양 한 마리를 빌렸어요.
저거 내가
이거 양이에요, 양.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양이에요.
나도 있어요.
여러분, 양이라고 생각하세요.
아, 뭐야? 너무 억진데요.
억지예요?
네.
여러분, 여기 제가 여러분에게 종이 하나 나눠드릴 거예요. 나눠주니까 거기다 뭐라고 쓰냐면 죄라고 써요. 죄. 알겠? 왜 필요 없어요? 한번 죄라고 써주세요. 한번 죄라고 써볼래?
Oh my God.
우진이도 한번 해봐.
살려줘.
자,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갑시다, 우리를. 네.
안 나와요.
자, 너도 한번 써봐.
저 왜 안 줘요? 찍는 거 아니야?
자, 여기 양이에요. 양이고 죄 쓴 사람, 죄 쓴 사람, 죄라고 쓴 사람. 그러면 지금 죄는 어디에 있어요?
당신한테.
자신한테 있죠, 그죠? 우리 유아는 이마에 붙였어요.
얘한테 맞아.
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죄를 이 양한테 줘보세요.
양한테 붙여요.
이거 양이에요, 양.
저는 이거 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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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넣어주세요. 네, 넣어주세요. 죄를 넣어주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죄를, 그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죄를 넣어보세요.
망자. 난 이거 달래.
아, 그럼 돈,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돈을 넣을 거예요?
돈을 넣어? 아, 돈을 왜 넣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죄를 누구한테 줬어요?
양한테요.
양한테 줬어요.
세워요.
<laughs> 여러분, 네, 이 양을 이제 칼로 찌르면 어떻게 될까요? 양을 이제 죽이면 어떻게, 뭐가 나올까요?
왜요?
양을 죽였는데 어떻게 죄가 나와?
아니에요.
뭐가 나올까? 양의 이 여러분의 죄를 붙잡고 있는 이 양을 죽임으로 인해서 피를 흘리고 그 피를 태움으로 인해서 여러분의 죄를 사함받는 그 작업이 구약에서 계속해서 일어났어요.
내장이랑
뭔지 알죠? 그게 바로 그 제사장이 제사를 지내는 과정이었어요. 근데 이제 오늘 누가 세례를 받았다고요?
제목. 예수님의 세례를 받았다고요. 근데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면서 어떤 일이 일어난 거냐면, 지금 여러분의 죄를 누구한테 줬어요? 양한테 줬죠?
근데 양이 아닌데.
이 세례 요한도 사람이란 말이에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죄를 예수님께로 전달하는 과정이 바로 이 세례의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이 구약 성경에서는 이 피제사를 통해서 우리의 죄 사함을 받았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지금도 양 잡고 있어요? 양 안 잡잖아요. 왜 안 잡아요? 여러분 죄가 이렇게 많은데 왜 안 잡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그러면 이제 이거 흘려야 되는데 그럼 어떻게 언제 흘리셨죠? 그것까지 알까요?
고난받을 때 십자가에 못
아, 맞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히심으로 인해서 피를 흘리시고 우리의 죄를 완전히 없애버리시고 해결하신 거예요.
내 것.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 단어 하나 기억하는 겁니다. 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세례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인간의 죄가, 아까 이 양한테 우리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죄 그걸 던졌던 것처럼 우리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로 전달되어진 거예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까 뭐가 흘러요? 피가 흘러요. 그래서 그걸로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참 제사장의 일을 완성하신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결론에, 오늘 이제 오늘 세례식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무슨 세례식이요?
예, 오늘 세례식이 있어요. 세례식이 있는데, 그러면 그 세례식을 받는 사람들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죄를 다 세례받는 사람들이 받는 건가요?
무슨 세례식인데요?
<laughs> 나중에 광고 나올 거예요. 광고 보고 꼭 이게 우리 같이 기도해요. 세례함으로 인해서 뭐가 이루어지는 거냐면, 이제는 더 이상 우리의 죄의 문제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끝났기 때문에 이제는 세례식을 함으로 인해서 뭐가 이제 나타나는 거냐면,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게 될 것을 믿습니다. 라고 되는 거예요. 이제 그거를 의미하고 그거를 상징하라는 거라는 겁니다. 그걸 유식한 말로 뭐라고 하냐면요, 연합. 따라해볼까요?
연합. 연합.
연합, 연합,
누구랑 연합하는 걸까요? 누구랑 연합하는 걸까요?
예수님,
맞아요. 우리가 세례를 받는 것은요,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서 살겠다라는 것에 대한 이제 증거입니다.
연합,
근데 이 세례식에는 어떤 이제 일이 있냐면, 여러분 옛날에는 이제 원래는 이제 우리 수영할 줄 아는 친구,
연합, 안, 수영이 뭐예요?
수영할 줄 아는 사람. 근데 물에 이제 빠지면 이제 막 뭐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아, 이제 내가 막 죽을 수도 있겠구나, 막 이제 이런 걸 느끼잖아요. 그죠?
아니요, 숨이 막혀서
숨 막히면 죽잖아. 네, 그러니까요. 죽는 위기를 느끼는데, 근데 누군가가 딱 건져주면서, 아, 살았다. 이제 이걸 느끼는 것이 바로 세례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세례식이라는 것은 결국 우리가 죄인됨을 인정하고 내가 하나님, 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서 내 모든 죄가 사해서 살았습니다. 이걸 내가 이것을 믿는 것을, 그리고 그래서 주는 행사, 그 행위를 바로 세례라고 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또 여러분의 시간표에서도 이제 세례를 받는 날이 올 거예요. 그때 꼭 기억하세요. 아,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서 내가 살았구나. 내가 그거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에 가장 핵심되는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죠. 네, 우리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졌다라는 거 우리가 정말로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 선생님들도 꼭 이 피에 대한 의미를 잘 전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연합된 의미에 대해서 잘 은혜 가운데서 잘 설명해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이 축복 속에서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생명을 얻게 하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모든 죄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 해결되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서 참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렘넌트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